고정환 유튜브. 안녕하세요, 고정환입니다. 오늘 제가 보시다시피 이건 뭐지? NG입니다. NG입니다. 오늘 제가 뽑아볼 거는 뽑기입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제 요거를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 비켜주세요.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 뭐지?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와 뭐지? 주스 먹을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를 표현한 것 같아요.
저는 보일러 거, 아, 더워.
저의 손을 먹고 있어요.
가야 되겠다. 아.
자, 두 번째는 이건데요. 너무 크죠? 써볼게요.
엄마, 담배.
오, 이거 게임에 있는 거네요.
저 사투리 사서.
이 게임에 있는 거네. 오, 우와. 오. 짜잔, 요거는 이렇게 받침대가 있는데, 그러다가 너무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거는 몬스터 길들이기 아시죠? 거기에 그거 있습니다. 오, 신상 여자. 오, 신상 여자. 바로 이프란 어디가? 아까 보신 건 이거일 겁니다.
야, 뭘 중얼중얼 하느냐.
이제
뭐는 중얼중얼.
이거를 뽑았고요. 이렇게 뽑았는데 중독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이렇게 뽑아봤는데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뽑았고요. 여러분도 한번 재밌으면 뽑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만 가볼게요.